화강암으로 되어 있는 거고요. 자연석이고 높이가 삼 미터 이상, 옆으로 장이 이 미터, 두께가 일 미터 한 삼, 사십 되겠습니다. 엄마가 아이를 보고 있는 모습 같이, 아, 그렇게 보았습니다. 아, 이 돌은 지리산 돌이고요. 음, 대작이고 밑자리 자연석이고 밑자리 아주 좋습니다. 어, 물이 고이고 장이 일 미터가 넘고요. 어, 폭이, 폭이 일 미터 정도, 두께는 한 십칠 정도 되겠습니다. 어, 이런 부분들이 다 물이 고이는 데고요. 음, 밑에서 이렇게 보면은 봉이, 봉이 싹 나와 있습니다. 아, 지리산 돌입니다. 원이 들어가 있는 모습, 자연석이고요.